안녕하세요. 한빛TV 한빛입니다. 오늘은 소개시켜드릴 게 거꾸리입니다. 네. 거꾸로 서서 있을 수 있는 거꾸리죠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끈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저기 다리 거는 부분이 여기 또 있습니다. 이쪽은 가죽으로 돼 있어 가지고 탄탄하고요. 이렇게 거꾸로 해서 허리가 좀 안 좋으시던가 하면은 조금 허리 앞을 좀 거꾸로 해서 빼주는 등을 기능이 있습니다. 거꾸로 매달리기 딱 좋죠. 아니면 거꾸로 매달려서 복부 운동도 하기도 참 좋죠. 네. 여기까지 거꾸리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한빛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